오늘은 오지에서 솔방울로 스윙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골프공 대신에 주변에 많은 솔방울을 치면서 스윙 연습을 합니다.
잠깐만 주우면 실컷 칠 양을 주울 수 있습니다.
타석이 화양이의 휴식 장소입니다. 잠깐 동안 내가 써야겠습니다.
드라이버도 힘껏 휘둘러 봅니다.
처음에 익힌 오버스윙이 좀처럼 고쳐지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은 허리까지 코킹과 힌지를 마친다고 생각해야 오버 스윙이 고쳐집니다.
이제 아이언 8번으로 스윙을 합니다.
다음에는 밤송이 스윙 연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